안녕하세요 여러분, 레이첼입니다. 오늘은 제가 F/W 패션 트렌드에 대해서 좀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지금 이제 가을이 문턱에 왔죠. 이제 그러면 가을 패션을 준비를 해야 되는데 요때 도대체 트렌드가 뭔지 어떻게 입어야 될지 좀 고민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요번 2020년 컬렉션을 기준으로 여러분들한테 트렌드도 알려드리고요. 우리가 SPA 브랜드 ZARA나 H&M, 또 &OTHER STORIES, MANGO 이렇게 브랜드들이 있잖아요. 그런 브랜드들을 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실생활에서 입을 수 있는 옷들도 보고요. 또 어떤 것들이 트렌드인지 여러분들한테 콕콕 집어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요. 그럼 한번 시작해 볼까요? 그 manish한 느낌의 수트는 가을까지 쭉 갈 예정입니다. 여러분들 그 수트 굉장히 몇 해 동안 굉장히 인기를 끌었죠.
네, 이번 컬렉션에서 이렇게 스커트 수트가 많이 보였는데요. 지금 보시면 치마 길이는 조금 무릎에서 아래로 내려오는 정도의 기장이 많이 보였고요. 첫 번째 프라다에서 보여진 이 수트는요. 같은 원단의 울 소재의 원단으로 이렇게 플레이를 했고 또 이렇게 넥타이로 마무리를 해줬는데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또 가운데 보시면 이렇게 미니스커트에 블레저가 조금 crop 기장이죠. 이런 crop 기장의 블레저도 많이 보였습니다. 네, 마지막에 보여지는 이 플리츠 스커트 setup은요. 보시면 이제 허리에다가 벨트를 해주는 게 좀 특징이고, 이런 플리츠 스커트는 여러분들이 많이 가지고 계실 수 있는 그런 소장템인 것 같은데 가을의 필수 아이템으로 넣으셔서 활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ZARA에서 발빠르게 대응해서 이렇게 지금 보시면은 미니스커트에 crop 기장의 블레저가 지금 선보이고 있죠. 또 이런 식으로 목 라인이, neck 라인이 이렇게 여성스럽게 파져 있고 앞에 트임이 있으면서 슬릿이 있으면서 다리 라인을 보이는 그런 디자인도 있었습니다.
프린지 카우보이 부츠나 그 카우보이 자켓 같은 거 생각나시죠? 그 fringe를 요번에 컬렉션에서는 굉장히 다양하게 사용을 했어요.
네, 첫 번째로 보이시는 look에서 보면은요, 이렇게 자켓이 아랫부분에 밑단에 포인트를 주는 look이 있었고요. 두 번째 보시면 이렇게 fringe가 스커트로 응용을 했습니다. 네, 세 번째로는 이렇게 layered 하면서 fringe를 연출했는데 다양한 방법으로 fringe를 디테일을 줬죠.
지금 보시면 코트에도 이렇게 아래 cutout이 된 fringe를 연출했고요. 맨 마지막에 보시면 이게 프라다 제품인데 프라다도 역시 스커트를 이렇게 대범하게 fringe로 했습니다. 이제 허리 라인에 벨트를 준 것 룩이 많이 보이거든요. 이런 식의 룩도 한번 시도해 볼 만한 것 같아요. 요거는 프린지 스커트인데요. 약간 대범하게 보여질 수도 있는 그런 룩입니다. H&M에서는요, 이렇게 셔츠, plaid 셔츠의 아랫부분에 프린지 밑단으로 마무리를 해서 조금 부드럽게 연출하시고 싶으신 분들한테는 괜찮을 그런 아이템인 것 같아요. 네, 제가 요번 ZARA 매장에 갔을 때 이렇게 프린지 스커트가 보였어요. 앞에 타이를 묶은 그런 디자인이었는데 컬러도 약간 brick 느낌의 컬러, 요즘 트렌드 컬러이기도 했고 이렇게 fringe가 밑단에 있지만 부담스럽지 않은 그런 디자인이었습니다.
퍼입니다. Fur, 털. 요번 컬렉션에서 굉장히 다양하게 fur를 이용하기도 했지만 제가 가장 많이 보였던 것 중에는
네, 이렇게 보시면 다양한 종류의 fur를 이용을 했고요. 이렇게 첫 번째 마지막 사진에 보면 허리에 이렇게 포인트를 주면서 조금 여성스럽게 허리 라인을 강조하는 그런 코트도 많이 보였고요. 또 컬러감도 다양하게 사용을 했습니다. 이렇게 양털 종류의 퍼도 많이 보였어요. 이렇게 긴 기장감이 좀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이렇게 짧은 기장의 외투를 입으셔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다음은 가죽입니다. 여러분들 leather. Leather가 굉장히 많이 보였는데요. 사실 매년 시즌마다 가을에는 그 가죽이 굉장히 많이 강세를 보여요. 그런데 한 가지 다른 점이 뭐냐면 이번에는 가죽이 굉장히 다양한 컬러로 보여졌고 과감하게 디자인에 응용했다는 거예요.
네, 이렇게 보시면 첫 번째로는 계속 여성스러운 라인의 이런 가죽 롱 자켓이고요. 두 번째로는 이 Victorian 시대를 연상케 하는 칼라의 all black을 선보였어요. All black은 굉장히 이번 트렌드에서도 많이 보여지는 그런 룩입니다. 좀 마지막에는 또 가죽을 또 다양한 컬러인 이런 버건디 컬러로 이렇게 선보였고요. 이렇게 러플 스커트나 아니면 딱 떨어지는 아래 러플이 있는 그런 가죽 원피스, 그리고 all black의 이런 가죽으로 모두 통일한 그런 디자인도 많이 보였습니다. 네, 다음으로 보여지는 이 가죽 제품 중에 첫 번째로는 이렇게 all black의 아래 허리에 벨트로 포인트 주신 거 보이시죠? 또 스커트는 기장감이 좀 긴 스타일이었습니다.
가죽 스커트도
네, 제가 H&M 매장에서 갔을 때 이렇게 가죽 스커트도 많이 보였고요.
다 과감하다.
이렇게 대범하게 플리츠를 가죽으로 디자인한 옷들도 많았습니다.
오른쪽에 있는 원피스는요, statement 컬러에 모두 all whole body를 가죽으로 연출을 했어요. 지금 ZARA에서 나온 신상 제품들인데요. 트렌드 컬러인 camel 컬러로 이렇게 연출을 해서 디자인을 한 제품이 나와 있었습니다. &OTHER Stories에서는요, 이렇게 여성스러운 컬러로 statement 컬러가 돋보이는 그런 가죽 자켓을 선보였고요. 두 번째로는 이렇게 그냥 basic한 가죽 자켓이 보였는데 굉장히 활용이 높을 것 같은 그런 제품이었습니다. 네, 올해 주목할 만한 트렌드 중에 하나는 또 plaid, 체크입니다. Vivid한 느낌의 체크 자켓도 많이 보였고요. 또 funky한 느낌으로 풀어나간 그런 디자인도 많았습니다. 첫 번째는 제가 정말 좋아하는 look이네요. 버버리의 identity인 체크가 다른 디자이너들도 아주 자유롭게 사용을 했다는 점인데요. 이렇게 ZARA 매장에 갔을 때 이렇게 체크가 벌써 나와 있더라고요. 또 이런 체크 스커트, 올해는 또 back to school 소녀 느낌의 그런 트렌드도 많이 보이기 때문에 이런 스커트로 연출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또 우아하게 이런 ZARA에서 나온 이런 원피스로 허리에 벨트에 포인트를 주면서 연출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 프린트는 제가 컬렉션에서 본 프린트인데 똑같이 H&M에서 나왔더라고요. 또 이렇게 체크 셔츠로 마무리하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일 것 같아요. 우리 옷장을 한번 뒤져보면 나올 것 같습니다. 몇 시즌 동안 퍼프 sleeve가 굉장히 트렌드였죠. 올 여름 시즌에는 어깨가 부드럽고 여성스러운 느낌이었다면 올 가을에는 좀 더 직선적이고 강렬한 느낌의 어깨와 소매가 많이 보였어요. 이 제품은 Massimo Dutti의 새로운 신상인데요. 이렇게 보시면 어깨가 굉장히 바깥으로 나가 있고 sleeve도 굉장히 풍성한 느낌을 주죠. 두 번째 사진에 화이트 셔츠를 입은 이분의 이 어깨도 이렇게 power shoulder처럼 조금 바깥으로 나가 있는 그런 디자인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한테만 어울릴 것 같은 그 이 리본은 사실 제가 작년 샤넬 컬렉션에서 리본으로 포인트를 주는 옷을 봤을 때 와, 너무 예쁘다라고 생각을 해서 저도 그런 분위기에 나는 티셔츠를 구매하기도 했었습니다.
또 이번 가을 컬렉션에서 많이 보여졌던 것 중에 하나는요, 이렇게 리본 디테일입니다. 옷마다 이렇게 디테일이 조금씩 가미해준 디자인들이 컬렉션에서 많이 보였어요. 여러분들이 실생활에서 이렇게 코디하실 때 이런 어느 한 부분의 디테일을 리본으로 장식해보는 것도 괜찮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H&M이나 Massimo Dutti의 이런 블라우스들 굉장히 사랑스러운 느낌을 이 리본 하나만으로 줄 수 있고요.
네, 이렇게 원피스에 자그마한 이런 리본 디테일은 정말 사랑스러운 느낌으로 연출 가능할 것 같습니다. 네, 리본에 타이 묶는 방법으로 리본을 연출하는 것도 올 시즌에 굉장히 많이 보이는 그런 주목할 아이템입니다.
많이 봤는데 어떤 이렇게 목까지 올라오는 이제 러플이 있고 또 레이스로 이렇게 장식이 되어 있는 그런 Victorian 시대에서 볼 것만 같은 그런 블라우스도 굉장히 많이 나와 있더라고요.
넥 부분이 이렇게 위로 많이 올라와 있고요. 또 러플로 이렇게 장식이 되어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정말 Victorian 시대에 영감을 받은 느낌의 옷들이 정말 많죠. 네, 이 ZARA 블라우스는 굉장히 트렌드를 잘 반영하고 있는 것 같아요. 볼륨감 있는 어깨와 sleeve, 그리고 Victorian 시대를 연상케 하는 그런 넥라인과 볼륨감 있는 sleeve를 잘 표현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제가 H&M 매장 갔을 때 바로 모든 걸 반영하고 있는 이 블라우스를 봤습니다. 네, 이렇게 어깨가 굉장히 풍성하고 위에 레이스의 디테일로 올라와 있으면서 목까지 올라오는 그런 블라우스고요. 이것도 Victorian 시대의 영감을 받은 이런 레이스 컬러가 굉장히 돋보이는 그런 블라우스였습니다. 네, 블랙 컬러도 있었고요. 이런 디자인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 있더라고요. 이 컬러 자체도 이건 ZARA에서 본 제품인데, 네, 앞에 컬러가 굉장히 돋보이는 그런 디자인입니다. 이 컬렉션은 굉장히 단도직입적으로 이 Victorian 시대를 연출하는 그런 룩을 많이 보여줬는데요. 굉장히 재밌고 신선한 것 같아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려고 캡처를 좀 해놨어요.
골드 체인 있잖아요. 여러분들 골드 목걸이가 체인이 굉장히 강세를 보였는데요. 스타일링을 내실 때 포인트로 쓰시면 럭셔리해 보이기도 하고 골드 자체가 굉장히 화려하고 좀 럭셔리한 느낌이 있잖아요.
세인트 로렌 컬렉션에서도요, 이렇게 골드 체인 necklace를 선보였고요. ZARA에서는 이렇게 골드 목걸이가 정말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 밖에 이렇게 화이트 셔츠에나 아니면 그냥 단독으로 이렇게 necklace를 하는 방법도 좋은 것 같아요. 보테가 베네타의 백도 체인이 굉장히 눈에 띄고요. 블랙 브래지어에나 아니면 슈즈, 백 모두 골드 체인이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Statement 컬러입니다. 제가 이렇게 쇼핑을 많이 가보니까 칼라로 플레이한 그런 것들이 많이 보이더라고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 굉장히 다양한 종류의 다양한 디자인의 컬러를 보실 수가 있죠. 우리가 이번 FW 시즌에 statement 컬러로 코디를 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아요. 이건 제가 H&M 매장에 갔을 때 새로 나온 new 신상의 제품입니다. 이렇게 컬러가 돋보이죠.
MANGO 제품이고요. 이렇게 화이트 셔츠의 statement 컬러가 사랑스럽네요. 그 다음에는 Massimo Dutti의 블라우스예요. 조금 섬세한 느낌의 하늘하늘한 소재의 이런 블라우스도 예쁠 것 같고요. 요거는 좀 칼라가 큰데 굉장히 여성스러우면서 소녀 감성이 나는 그런 칼라의 블라우스였습니다.
판초입니다. 판초 생각하면 위에 이렇게 탁 걸쳐있는 프린지를 이용한 판초도 있었고요. 그리고 체크 무늬의 판초도 있었고 다양하게 판초를 풀어냈어요.
지금 보시면 아래 부분이 fringe가 되어 있는 판초부터 트렌치코트 느낌이 나는 판초, 다양한 형태의 판초가 보여지고 있죠. 올 가을 겨울에 이렇게 판초로 코디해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아요.
가지가 룩이 많이 보였는데요. All black look이 많이 보였고 디자이너들이 굉장히 all black을 많이 선보였어요. 그래서 제가 요거를 올 가을에는 all black으로 좀 코디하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했고요. 그 밖에 레드 드레스, 강렬한 레드 드레스도 많이 보여졌고요. 그리고 여기 아래 부분이 볼륨처럼 좀 이렇게 살려지는 그런 실루엣도 많이 보였습니다. 또 그 밖에 란제리 룩이 많이 보였는데요. 우리가 란제리 룩도 매년 좀 트렌디하게 떠오르는 룩이긴 해요. 그래서 우리는 이제 란제리 룩을 조금 좀 편안하고 실생활에 쉽게 풀어나가려면은 안에 입을 수 있는, 받쳐서 베이직으로 입을 수 있는 느낌으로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메탈릭한 느낌의 시퀀스, 좀 bling bling한 그런 메탈릭한 그런 룩도 많이 보여줬습니다. 오늘 패션 트렌드에 대해서 이제 짚어봤는데요. 다음에는 패션 트렌드의 컬러, 올해의 컬러에 대해서 좀 이야기도 해보고요. 또 어떻게 하면 좀 더 우리가 실생활에서 좀 트렌디하게, 그리고 우리가 이미 가지고 있는 옷들로 좀 트렌디하게 바꿀 수 있는 그런 방법들도 한번 영상으로 찍어볼 테니까요. 여러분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고요. 그럼 저는 레이첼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볼게요. 바이바이.